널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. 이제 난 남이야.
고액암 나왔다. 두 번째 단계가 나왔다. 자, 보세요, 여러분. 보세요, 여러분. 이게 보험의 진실입니다. 이게. 자, 고액암은 보험료가 2,100원. 맞죠? 맞죠? 자, 고액암은 보험료가 2,100원인데 일반암은 보험료가 2만 원이야. 그죠? 같은 2천만 원 주는데 왜? 고액암은 종류가 몇 개 없어요. 그러니까 2,000원. 고액암은 종류가 딱 해당돼야 돼. 뭐 백혈병, 뇌암, 골수암 이런 거 해당돼야 돼. 고액암은. 일반암은 종류가 몇백 개야. 몇백 개. 그러니까 예, 2만 원. 그럼 나누기 1,000만 원당 얼마입니까? 1,000만 원당 10,000원이네. 아까워요? 안 아까워. 그러면 3,000 넣어. 3만 원. 안 아까워. 4,000 넣어. 4만 원. 오, 안 아까워. 난 너무 소중해. 난 암이 오면 난 너무 소중해. 자, 5,000 넣어. 5만 원. 안 아까워. 암. 6만 원. 6,000. 안 아까워. 예? 10만 원. 1억. 암 아까워요? 안 아까워. 여러분, 명품 사 안 사? 외제차 타 안 타요? 왜 타? 비싼데. 가치가 있으니까. 여러분 몸뚱이 아니에요? 내 몸뚱이에 골절되는 게 치명적입니까? 내 몸뚱이에 암 걸리는 게 치명적입니까? 내 몸뚱이에 맹장 수술하는 게 치명적입니까? 아니면 내 몸뚱이에 뇌졸중 오는 게 치명적입니까? 잘 생각해봐. 내 몸뚱이에 3일 입원하는 게 치명적입니까? 아니면 중풍 와갖고 쓰러져 있는 게 1년 동안 치명적입니까? 치명적인 위험도 대비를 제대로 안 했으면서 보험이 좋다 나쁘다 얘기할 게 없는 거예요. 적정하게 넣으면 돼요. 난 돈이 없어. 난 10,000원씩 낼 돈이 없어. 그럼 어떻게 해요? 나는 암이 중요한 건 이제 알았어. 알았어요, 정닥터님. 암이 중요한 건 이제 깨달았어요. 그렇지만 나는 돈이 없어. 그럼 어떻게 해요? 왜 100세 만기로 삽니까? 100세 만기를 샀으니까 10,000원이에요. 기간을 20년만 사. 나 20년 동안 돈 벌어야 되니까. 어차피 그 이후에는 돈을 못 벌어. 잘리니까. 20년 동안 나는 암에 걸리면 안 돼. 그럼 20년 동안 사면요, 보험료가 얼마인 줄 아세요? 얼마인 줄 아세요? 5천 넣어도 3만 원도 안 해요. 되게 싸. 20년만 딱 보장을 넣으면 되게 싸요. 2만 원이면 4천 넘게 넣을걸? 설계해봐야 돼. 되게 많이 싸. 그러면 복층이 되겠지. 아, 그래. 아, 그래. 난 보험료 아껴야 되니까 100세까지는 이거 그냥 가져가고 20년 정도만 보장을 한 5천 넣으면 보험료가 되게 싸지. 5천을 100세로 넣으려면 5만 원인데 20년 넣으려면 2만 원이면 3만 원 남죠. 20년 뒤에 아까워요? 3만 원씩 덜 냈는데? 보험은 다 계산되는 거예요. 보험사가 그냥 만기를 그냥 길게 해주는 게 아니야. 길게 해주는 이유는요, 돈의 가치가 없다는 거 보험회사가 알아요. 보험회사가 다 알아. 정닥터도 알아. 아, 나 어릴 때 맨날 학교 갔다 오면 100원만. 100원만. 할머니, 할머니 100원만, 100원만. 100원 주면 완전 신나. 100원 주면 오락실 가가지고 오락하고, 50원 가지고 아이스크림 사 먹고, 딱지 사고, 100원, 100원만이야, 맨날. 제 말이 틀려요? 요즘에 100원 주면 애가 뭐라고 합니까? 100원 줘요? 1,000원도 못 줘, 요즘에. 5,000원 줘야 애가 편의점 가서 삼각김밥에다가 음료수 하나 사 먹죠. 여러분, 50년 뒤에 암 걸렸어. 50년 뒤에. 예? 보험사가 다 아는 거예요. 100세 만기로 해주는데 50년 뒤에 걸렸을 때, 60년 뒤에 걸렸을 때, 40년 뒤에 걸렸을 때 돈의 가치가 없다는 거 보험회사 아는데 여러분만 몰라. 여러분만. 자, 보험은 100세 만기로 하시려면 하세요. 보험료 뭐 10만 원 내면 되지. 10만 원 못 내니까 기간을 줄이라고 80세 만기, 20년 만기 이렇게 줄여갖고 가면 효율적인 설계가 되죠. 헬스클럽 나 1년 끊을래. 1년. 1년 끊으면 회원제 끊으면 100만 원이야. 100만 원. 근데 한 달 끊으면 얼마예요? 한 달 끊으면 20만 원이야. 생각해보니까 오, 그래? 이게 바로 똑같은 거예요, 보험이랑. 1년 끊지다. 1년 할 줄 알고 100만 원. 근데 1년 안 하죠. 한 달 끊으면 20만 원인데 만약에 내가 한 달 다니다가 안 다니면 80만 원 난 번 거야. 맞죠? 그러니까 비율을 들면 100세 만기에 무조건 위험을 다 넣어야만 보장을 되게 잘 준비한 것 같은데 암이 만약에 40대에 오면 좋은 거지. 갱신형이 나쁜 게 아니에요. 갱신형이 나쁜 게 아니야. 제가 오늘도 아까 낮에 어떤 분 왔다 가셨는데 젊으니까 갱신형 제가 쓰레기라 그랬어요. 젊어, 그분이. 쓰레기. 한 번도 병원 간 적이 없어요. 자, 나이가 많아요. 한 40대든 50대든 두려워. 담배 한 20년 피고 술 맨날 먹고 과로해. 예? 병원 가는 게 두려워. 이런 사람들은 갱신형 넣어도 괜찮아요. 왜냐면 3년 동안 낸 거 버린다 생각하고 내는 거 로또 사는 것처럼 보험료가 더럽게 싸. 보장은 되게 많이 들어가. 그걸 만약에 비갱신형으로 하려면 종신으로 뽑으면 되게 비싸요. 그걸 아셔야 돼요, 여러분이.